안녕하세요. 고전의 지혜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옛날 어느 마을에 몰락한 양반인 가난한 박서방이 살고 있었다. 농사지을 땅 하나 없는 박서방은 처자식과 어찌하든 살아야 하기에 부자 양반의 소작농이 되었다. 허나 그것 또한 눅눅하지가 않았으니 소작농을 하는 상민들에게까지 시기와 업신여김을 당하기 일쑤였다. 양반 채통은 버린 지 오래였지만 처와 자식까지 그런 대우를 받으니 더 이상 이곳에 머무를 수가 없었다. 마음 편히 사람이 없는 곳으로 가 화전이라도 하며 살아야겠다 생각하여 가솔들을 이끌고 어느 마을 뒷산 언저리에 짐을 풀었다. 화전도 일구고 때론 약초도 캐느라 몸은 고단하였으나 마음은 편안하였다. 다음 해에는 좀 더 살림이 나아지겠지라는 희망을 갖고 생활하였지만 해가 바뀌어도 여전히 먹고 살기에는 여유가 없었다. 거기에다 몸이 약하여 병치레가 잦던 아내마저 병석에서 일어나지 못하고 어린 자식들을 남긴 채 세상을 떠났다. 박서방의 비통함은 이루 말할 수 없었다. 세월이 흐를수록 아내의 빈자리는 커져만 갔다. 살림꼴은 말이 아니었고 아이들 역시 거짓골이 따로 없었다. 그도 그럴 것이 아버지가 산삼이나 약초를 캐러 여러 날을 산으로 들어가면 10살 아들과 8살 딸만 달랑 집에 남게 되어 아버지가 올 때까지 서로를 의지하며 지내야만 했다. 박서방의 사정을 잘 알고 있는 이웃 심마니 친구 성서방이 안타까워하며 재치를 얻으라고 여러 차례 권유했다. 여보게, 자네도 자네지만 아이들 꼴이 말이 아닐세. 자네가 먼저 간 제수씨에 대하여 애틋한 것은 아네만 이젠 잊을 만한 때가 되지 않았나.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새엄마를 얻어주어야 하지 않겠나. 이 말에 박서방은 갑갑한 마음에 한숨만 후 하고 내쉴 뿐이었다. 그날 저녁 자리에 누운 박서방은 한 동네에 홀로 지내는 주모가 호랍이 박서방을 예산 눈으로 보는 것 같지 않다는 친구 성서방의 이야기를 떠올렸다.
어쩌다 오가며 봤던 주모가 바지런하며 싹싹하고 푸근한 인상이라 엄마 없는 아이들을 잘 돌봐줄 거라는 생각이 들었다. 박서방은 친구 성서방의 권유도 있는 터라 보잘것없는 살림을 어떤 여인이 좋다 할까 싶어 친구 성서방에게 중간에서 주모의 의사를 물어봐 달라고 부탁했다. 청혼을 받은 주모는 살림이 궁색한 몰락한 양반이라 하나 그래도 양반 부치라는 생각에 내심 기뻤지만 겉으로는 내키지 않은 척하자 성서방은 박서방에게 직접 주모를 설득하도록 일렀다. 박서방은 쑥스러움에 쭈뼛쭈뼛 주모에게 다가가 청혼을 하였고 주모는 못 이긴 척하며 청혼을 받아들였다. 며칠 뒤 두 사람은 조촐하게 작수성례하고 부부가 되었다. 이렇게 새어머니를 맞아 두 어린 아들과 딸은 어색했지만 기쁜 마음이 들었으며 새어머니 역시 없는 살림이지만 바지런하게 챙겼으며 아이들도 잘 챙기는 바람에 얼굴도 환해졌고 예전의 남루한 모습은 온데간데 없게 되었다. 박서방은 튼튼해진 아이들을 바라보며 재혼하길 참으로 잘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으며 오랜만에 평온한 마음을 느꼈다. 하지만 호사다마라 했던가 박서방이 재혼한 지 채 1년이 되기도 전에 산삼을 캐러 산으로 들어간 어느 날 벼랑에 난 약초를 캐려다가 그만 박서방이 낭떠러지 아래로 떨어지고 말았다. 친구의 사고를 눈앞에서 목격한 친구 성서방은 급히 친구에게 다가갔으나 이미 손을 쓸 수 없게 되었다. 하루아침에 남편과 아버지를 잃은 박서방의 가족은 슬픔과 황망함에 망연자실했다. 이렇게 새엄마와 어린 오누이의 생활이 시작되었다. 그런데 새엄마는 남편을 잃은 충격 때문인지 처음에는 넋놓은 채로 방 안에서 나오지 않는 일이 빈번하더니 어느 날부터는 바깥 출입이 잦아졌다. 물론 아이들을 챙기는 것도 예전 같지 않았으며 아이들에게 술주정을 하며 혼내는 날도 늘어갔다. 새엄마는 예전에 있었던 주막으로 출입이 잦아졌고 그곳에서 신세 한탄을 늘어놓기 일쑤였다.
그러던 중에 홀몸인 사냥꾼이 새엄마에게 은근히 접근했고 함께 지내자는 제안을 했다.
여보시오, 아직 앞날이 창창한데 굳이 홀로 지낼 필요가 왜 있소? 그러지 말고 나와 새 살림을 차립시다.
새엄마는 내심 끌렸으나 한 가지 걸리는 것이 있어서 머뭇거렸다. 나야 그리 한다면 좋겠소만 팔자에 없는 아이가 둘이나 되지 뭐요. 이 말을 듣고 사냥꾼은 호탕하게 웃으며 자신도 무자식이니 함께 키우자고 했다. 며칠 뒤 사냥꾼은 박서방네로 들어와 지내기 시작했다. 아버지를 잃은 지 채 1년도 지나지 않았는데 낯선 어른이 새아버지라고 하니 어린 오누이는 기가 막혔으며 마음이 내키지 않았던 데다가 우락부락한 새아버지가 무섭기까지 했다. 이를 지켜보는 이웃의 성서방 역시 마음이 편치 않았으며 아이들이 점차 여의어 가는 모습을 보고 참견하였다가 크게 싸움이 일어날 뻔하기도 하였기에 노심초사하며 바라볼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몇 달의 시간이 흐르자 새엄마는 아이들을 챙기는 것이 더욱 귀찮아졌고 더 이상 불편한 박서방 집에 머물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다. 게다가 재혼한 남편이 이미 사냥으로 벌어둔 재물이 어느 정도 있는 터라 불편한 산속 오두막을 떠나 마을로 내려가 살고 싶어졌다. 새엄마는 며칠을 고민하던 끝에 아이들을 멀리 데려가 산속에다 떼어놓고 마을로 내려가 살자고 남편에게 말했다. 남편은 아내의 청에 한참을 망설였으나 아내가 수차례 고집을 피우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아이들을 데리고 가기로 했다.
얘들아, 우리는 이제 사냥이 가업이 되어야 한단다. 그러니 이번 사냥에 애비를 따라와 배워야 하느니라.
어린 오누이는 내심 싫었지만 새아버지의 험상궂은 얼굴에 주눅이 들어 함께 집을 나섰다. 남매는 며칠째 새아버지를 따라 수없이 산을 넘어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산으로 산으로 들어갔다.
새아버지는 막상 아이들을 데리고 길을 나섰으나 내가 이러다 천벌을 받지 하는 생각이 들었다. 차마 아내가 일러준 대로 아이들을 산속에 버려둘 수는 없다는 생각이 들었기에 과거 사냥을 하면서 지나쳤던 순막이 생각이 났고 순막으로부터 조금 떨어진 곳에 야영을 한 후 아이들이 잠에서 깨기 전에 먹거리를 남기고 서둘러 자리를 떴다. 낯선 산중에서 밤을 새고 깨어난 남매는 주위에 새아버지가 없자 놀라서 산속을 헤매며 찾아다녔다. 그러다가 지쳐 그만 그 자리에서 둘이 부둥켜 안고 잠이 들었다. 이때 산속 순막에서 손자와 함께 지내고 있는 노인 이서방은 그날따라 아침부터 산새들이 놀란 듯 후두둑 퍼덕이며 이리저리 날아다니는 모습에 누군가 낯선 사람들이라도 왔나 싶은 생각에 잔뜩 경계하는 마음이 생겼다. 장작을 숯가마에 일찌감치 집어넣고 근처 숲속을 조심스럽게 살피기 시작했다. 그러다가 멀리서 아이 울음소리가 들리는 듯하여 그 방향으로 향했다. 한참을 숲을 헤치고 가보니 어린 남매가 서로 부둥켜 안고 잠이 든 것이 보였다. 늙은 이서방은 화들짝 놀라 두 아이에게 다가갔으며 아이들을 조심스럽게 흔들어 깨웠다. 아이들은 낯선 할아버지를 보고 다시 울음을 터뜨렸으며 달래자 가까스로 울음을 그치고 자초지종을 말했다. 얘기를 들은 이서방은 필시 새아버지가 새엄마와 작당하고 아이들을 떼어놓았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다. 일단은 아이들을 데리고 손자가 기다리고 있는 순막의 오두막으로 갔다. 할아버지는 손자에게 자초지종을 말하며 아이들을 방으로 들여서 끼니를 마련해 주었다. 아이들이 거친 조밥을 허겁지겁 먹는 모습을 보고 안타까웠으며 손자에게 오늘부터 아이들과 함께 지내자고 했다. 손자는 어린 남매를 잘 챙겨주었으며 남매는 자신들을 챙겨주는 따뜻한 마음에 안도했고 피곤함이 몰려와 한참을 잤다.
잠에서 깬 남매 중에 오빠가 방 안의 벽 한쪽에 가득 쌓인 서책을 보고 눈이 희둥그레해졌으며 총각이 열심히 글을 읽고 있는 모습을 말없이 바라보고 있었다. 이에 자신을 신기해하며 바라보고 있는 아이를 보고 총각이 미소 지으며 얘기를 나누었다. 이때 이서방이 끼니로 할 삶은 감자를 방으로 들여오며 이 모습을 보고 입가에 미소를 머금은 채 글을 배웠느냐고 묻자 아이가 글을 모른다고 답하니 말했다.
오호, 네가 서책에 관심이 많은가 보구나. 아직 글을 모른다면 이 할애비가 글을 가르쳐 주랴. 무릇 서책을 접하면 세상에 나아가지 않아도 세상의 이치를 깨칠 수 있느니라.
박서방의 아들 박도령은 그날부터 할아버지 이서방을 스승으로 삼고 손자 이도령의 도움을 받아 천자문부터 하나씩 배우기 시작했다. 이렇게 세월이 흘러 오빠 박도령은 18세가 되었으며 여동생 역시 16세가 되어 고운 아가씨의 자태를 띠게 되었다. 순막의 이도령 또한 20세가 넘었으며 학문의 깊이도 남달라 당장이라도 과거를 본다면 급제할 수준이었다. 하지만 이총각은 숯을 팔러 장에 가끔씩 나가는 외에는 순막을 벗어나지 않았고 최근 들어 한숨이 늘었다. 이를 옆에서 지켜보던 할아버지 이서방이 무언가 알겠다는 듯이 말했다.
많이도 답답하겠구나. 내 어찌 너의 속내를 모르겠느냐. 벌써 10여 년의 세월이 흘렀으니 세상도 변하지 않겠느냐. 조금만 더 참고 버티거라.
이 모습을 옆에서 지켜보는 여동생 방랑자 역시 이총각을 걱정스러운 눈길로 바라보다가 둘의 눈이 마주쳤다. 순간 이총각은 언제 그랬냐는 듯이 환하게 웃었고 방랑자 역시 얼굴에 홍조를 띠며 살짝 웃었다. 그 와중에도 오빠 박도령은 책에서 눈을 떼지 않았다. 그러던 중 며칠 뒤에 순막으로 낯선 사람이 찾아왔고 할아버지는 그 사람을 반갑게 맞이한 후에 함께 길을 나섰다. 그 후로 며칠이 흐른 어느 날 산속에는 어울리지 않을 법한 차림새의 사대부 양반이 짐꾼을 대동하고 순막으로 들어섰다.
이총각과 박씨남매는 잔뜩 긴장하며 사대부 양반을 마주 대했으며 그 양반의 모습을 하니가 할아버지임에 놀랐다. 이총각은 뭔가 아는 듯이 할아버지를 반갑게 맞았으며 할아버지는 짐꾼에게 짐을 내리도록 하며 말했다.
얘들아, 나머지 짐들은 짐꾼들이 알아서 할 터이니 어여 이 옷들로 환복하고 나를 따라 나서거라.
세 젊은이들은 얼떨떨했지만 할아버지의 말대로 옷을 갈아입고 따라 나섰으며 몇 날 며칠이 지나서 한양 도성의 커다란 대문 앞에 닿았다. 할아버지가 이리 오너라 하며 호기롭게 외치자 많은 사람들이 대문으로 나와 할아버지 일행을 환대하는 중에 고관인 듯한 관원이 나서며 말했다.
대감, 원로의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십수년간의 운둔생활 동안 얼마나 힘이 드셨습니까? 어허, 힘들 것이 무에 있겠는가. 그저 세월을 낚았다네. 자네들이 이리 새 세상을 열어주니 이 늙은이도 이제 발 뻗고 여생을 보낼 수 있게 되었구먼. 이리 다시 찾아주어 고맙네.
이 모습을 보고 이총각은 뭔가 알고 있는 듯 빙그레 웃었으며 남매는 얼떨떨하였다. 기실 이서방으로만 알던 할아버지는 정승을 지내던 중에 역모의 혐의로 손자와 피신했던 것이며 임금이 바뀌어 누명이 풀려 다시 돌아올 수 있게 된 것이었다. 할아버지 이정승을 따라온 박씨남매는 한양에서 새로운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으며 이정승은 순막 생활에서와 같이 두 남매를 친손주처럼 챙겼다. 한편 이정승은 손자가 홍기를 놓친 것을 안타까워하며 손자에게 혼담을 추진하겠다고 하자 이총각은 맘에 담아둔 처자가 있다고 말했다. 이정승은 뭔가 알겠다는 듯이 빙그레 웃으며 말했다.
어허, 그러했던 것이구나. 이 할애비는 바뀐 환경에 너의 마음이 변할 것을 우려했다만 기우에 지나지 않았구나. 무릇 사내 대장부는 사람을 대함에 있어 한결같아야 하느니라.
그 아이는 손녀같이 아끼는 아이니 평생 귀히 여기며 해로하여야 하느니라.
이렇게 이총각은 박씨처녀와 조촐하게 혼인을 하였으며 몇 년 뒤에는 박도령과 함께 나란히 과거에 급제하여 출사하였다. 그 후 박도령은 암행어사가 되어 민정을 살피던 중에 과거 살던 집을 찾게 되었고 이웃 성서방가도 해후했으며 계모와 계부를 찾아냈다. 계모와 계부는 자신의 잘못을 빌었다. 박어사는 비록 이들이 천인공노할 일을 저질렀으나 한때는 자기 남매를 키워준 은공과 일부러 순막 근처에 버린 점을 참작하여 죄를 묻지 않기로 했다. 박어사는 한양 할아버지 이정승에게로 돌아와 손주 며느리가 된 누이 내외와 함께 할아버지를 지극정성으로 모시며 행복하게 오래도록 잘 살았다고 전해진다. 오늘도 이야기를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재미있는 이야기로 곧 찾아뵙겠습니다.